예. 기자가, 기자 아, 전방 한 백여 미터 앞에 순찰차가 주차했는데 특별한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말이죠. 기자가 발견하기는 예, 이십 분께입니다. 그러니까 예, 팔 분여 지났네요. 예. 왜 그러냐 하면 경찰이 하는 것은, 하는 일은 모두 정상적인 걸로 여기는 국가 사회가 돼버렸다 이겁니다. 예? 그렇습니까? 교통순찰대 공일 번입니다. 예, 경찰관님, 여기서 교통 순찰 하시는 겁니까?
예, 거점입니다.
거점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가 거점할 이유가 뭡니까?
자, 들어가세요.
예? 예, 거점할 이유가 뭐예요?
네, 사고 예방하고 있습니다.
예? 어디 사고 예방이요? <laughs> 예. 이현령, 비현령이라는 거 아시죠? 경찰 인력 부족하다는데 천만인들 남겠습니까? 오천만인들 남겠습니까? 예?
예방 차원에서, 예? 예방 차원에서 권총도 한 차로, 한 자루씩 더 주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아니라, 예? 예방 차원에서. 뭐 하는 나라예요, 이게. 예? 어느 대표는 막 경찰청장을 지금 현재 차관급인가 봐요. 예. 장관급으로 올리자, 이거예요. 올려주세요. 예. 총리급으로 올린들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예. 권력자들, 예, 뜻대로 하시옵소서. 예. 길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 인간으로서는 이거 고치기 힘듭니다. 못 고치겠더라고요. 예? 교육대 창설해서 상습적인 깡패들은 교육시켜야 됩니다. 예? 언론도 경찰도 수수방관해. 예? 정보경찰 뭐하러 나와 있어요? 오히려 깡패들 편이 돼버려 있더라고. 경찰이 깡패 노릇하더라 이게. 예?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 경찰을 수사해야 되겠더라 이게. 몽땅 그 집 여야 뭐 저 좌우 모이는 데는 그, 그 장소를 통째로 예, 압수수색해서 팔 번, 세 번, 일 벌 백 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주 이거 못 쓰겠더라고요. 상습적인 게 뭐냐 하면은 일선 취재하면서 느낀 겁니다. 끝까지 해도 상관없다 이거. 어? 끝까지 지가 저 주먹과 행패로 이기겠다 이거. 이게 상습범이에요. 이 집회와 에, 뭐 다수 모이는데 하여튼 그런 자들 경찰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예? 경찰을 압수수색하라 이거예요. 오히려 경찰이 조장하는 것 같더라고요. 경찰이 행패 부리는 경우도 있어요. 경찰 기강 무너진 게 사회기강을 유도하고 있, 그 망가지게 하고 있고요. 예? 끝냅시다 여러분 이제. 예? 대선 후보 열네 명부터 기강 바로 잡읍시다 여러분. 예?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설사 임금이라도 좋다 이거예요. 제왕이라도 좋다 이거예요. 뭐 다 하라 이거예요. 아무거나. 이제 우리 국민도 호응하십시다 여러분. 대응하십시다. 응징하십시다 여러분. 기자도 지금까지 피하고 도망다니다시피 했는데 철저히 응징하겠어요. 몇 번 얘기합니다. 정당방위 행사할 수도 있다 이거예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민이 국민이 아니에요. 주민증이라고 하잖아요. 주민증. 주민 뭐 동사무소인가 어디에서 뭐 저 구급 공무원이 발급하는 거예요. 뭐예요? 에? 옛날에 도민증 시대. 이제는 국민증을 발급받자 이거예요. 직급은 대통령급으로 해서 대통령이 직접 발급하라 이거예요. 국민증. 국민이 뭐 십급인 줄 알아요. 예? 경찰청장을 장관으로 할 것 같으면 구급 공무원을 일 급으로 하고 마이너스 장관은 한 백 급, 총리 한 백오십 급, 예? 대통령 이백 급, 마이너스 이백 급, 제왕적 대통령 마이너스 한 삼백 급, 임금 마이너스 오백 급, 이렇게 하자고요. 그게 멋대로 해보시라 이거예요. 인간 마음대로 땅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악이 한 죄 다음에는 끝난 겁니다 여러분. 교만, 교, 교만, 거만, 오만 하늘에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늘에 상달되면 돼야만 합니다. 그래야 예 정상적인 사람이 정상적으로 살 수가 있냐 이거예요. 이 국가 사이 인간 사이를 직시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뭐가 뭔지 몰라요. 알지도 못한다니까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서울청에서 왜 여기까지 나왔어? 어, 뭐, 그것까지는 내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여기요? 예, 그런 지역이에요. 예. 자기 할 일도 사실은 어려운 게 공직자거든요. 예? 공직자가 뭔가도 몰라요. 그런데 그 하야 꼭 해야 될 일은 하지도 안 하고 못하고 엉뚱한 일만 한다 이게. 엉뚱한 일. 예? 법과 원칙에서는 국민들에게 할 게 없어요. 별, 예, 특별한 뭐, 저, 범죄자 아니면은 뭐 할 게 있어요? 국민이 지도자라는 말, 여러분, 저, 뭐, 후보자들도 많이들 하시대. 응? 대통령은 일꾼이라고 말이에요. 그가 아주 오래전에 들은 얘기, 일꾼. 머슴. 예? 우리 집에도 머슴, 일꾼 여러 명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대하지 않아요, 주인들이. 예? 우리 국민, 저희 집보다도 우리 국민들 수준이 훨씬 높아요. 일꾼, 머슴, 그렇게 다 안 다뤄요. 예. 염려하지 마세요. 그냥 일꾼 하세요. 일꾼! 백숙날이면 참외 먹고 술을 못 먹게 해야 돼. 술. 술 먹으면 큰일 나. 이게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세상인지 뭐 아, 알지도 못하고. 어? 아니 밥은 먹어야 되겠지만 차라리 나는 밥 한 끼 굶겠어요. 예? 이 더러운 꼴 안 보고 차라리 밥 굶겠다고 며칠. 예? 한 달에 며칠씩이라도 굶을게요. 이거 없어요 버리면은 말이에요. 예? 경찰 깡패, 뭐 집회 장소, 예? 나와서 상습 깡패, 이것들 없애버리자 이거예요. 그게 국가사의 악의 근원이라 이거예요. 예? 한 달에 며칠씩이라도 굶을게요. 예, 끝까지 그, 그거, 예? 저만 그러겠어요? 그런 사람 많아요. 예? 많다고요. 여론이 진리입니까? 아닙니다. 다수가 승리입니까? 아닙니다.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왜? 혼자도 오천만 명 이길 수 있고요. 백 명 이길 수 있고요. 천 명도 이길 수 있어요.
혼자는 그만두고 하나님은 철저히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검찰이나 국가사회에 고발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보호하십니다. 예? 그런데 그 보응의 때와 장소와 기한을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의 정권에 하나님께 상달돼야 되는데 상달되도록 기도합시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도대체? 그게 무슨 힘 있는 사람들도 아니에요. 힘 있는 사람이 그러겠어요? 예? 잘못된 나라라 이게. 잘못된 사회라 이게. 예? 경찰부터 해체시켜야 돼요, 여러분. 경찰 없으면 그렇게 하지도 못합니다. 예, 왜? 두드려 맞으니까. 예? 어디서 행패요? 경찰과 법 없으면 어디서 그렇게 행동을 해요? 예? 맞지요? 오히려 경찰들은 그런 사람들의 편이 돼 있더라, 이거. 편은 그만도 오히려 경찰이 먼저 행패해버리는 경우도 많더라, 이게. 여러분, 끝내버립시다, 여러분. 예, 내어버려 두사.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내어버려 두사. 지멋대로 살게 나 두셨다 이거예요. 간섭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지가 어디 언제까지 뭐고 하겠어요? 예? 쫓겨난 거, 집에서 쫓겨난 인간들이 하나님 집에서 쫓겨났어. 내버렸다 이거예요. 어떻게 되는지는, 예, 지금도 보고 계시잖아요. 예? 그거 뭐 저 로또 한번, 아니 쉽게 얘기하는 거예요. 로또 한번 당첨됐다고 해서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 지가 거기서 큰 소리 치고 주먹제빈대로 됐다고 해서 지가 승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가 정권 뭐 권력자도 아니고 권력자, 예? 밑에서 말이야 그, 그 어짜고저짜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찮게 봅시다, 여러분. 법과 원칙이 하는 건 완전히 하찮게 보시라 이거. 법 안에서, 규칙 안에서, 도덕과 윤리 안에서 자유하라 이거. 그렇지 않은 자들 지의 고화, 빈부귀천 불문하고 버립시다, 여러분. 버리자고요. 대한민국의 경찰을 해체시킴으로 인해서 세계 각국의 경찰을 해체시키고 정상적인 국가 만들어보자 이거예요. 세계 각국 대, 그 경찰 얼마나 그런지 아세요? 저는 각국에 다니시던 선교사님들 통해서 많이 보고 들었습니다. 예. 경찰이라는 직업이 뭐 하는 건지 이건, 응? 의뢰 당연한 걸로 알아 이거. 응? 외정시대, 외정시대가 아니, 예, 외정시대라고 하면, 예. 그때나 해방 후나 지금이나 뭐 다른 게 있어야지 뭐. 경찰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월급이 작아서 그런 거예요? 예? 대우가 시원찮아서 그런 거예요? 옛날에는 국가가 인정한 거 아닙니까? 돈 조금 주고 어, 다른 건 인정하겠다 이거예요. 지금도 그렇습니까? 예? 어떤 의원은 그것도 몇 년 전 얘기네요. 감사, 감사장에서 경찰, 경찰서장 사급이요? 하면서 예, 너무 낮다 이거예요. 국회의원, 국회의원도 이 급으로 올립시다. 예? 국회의원들 이 급으로 올리자고. 올려주자고요, 여러분. 이 급, 이 급이나 삼 급으로 올려줍시다, 여러분. 뭘 알아야 첫째는 무식해서 망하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